피그맨입니다. 오늘은 마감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네, 마감 탈출맵 저 혼자 할 거예요. 재미가 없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히!
아니, 뭐지?
마구타지 마요! 혼자!
어, 뭐야? 어, 뭐지?
혼자다니, 어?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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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네, 혼자. 혼자.
알았어, 알았어.
혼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시작하지 마시고요.
제 이름은 아이언맨.
네, 그렇습니다. 마감 탈출맵 악마, 악마의 손, 손짓. 지금 시작합니다. 규칙, 빨간색이랑 네, 레몬 두 개 있대요. 네, 그러면.
찾아야 되나요?
네, 찾아봅니다.
잠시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잊지 맙시다. 솔직히. 이거 버립시다.
아, 솔직히 까지면 튕기는데.
그니까요, 이거 놓쳐. 뭐냐? 갖고 다니지 마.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그렇죠, 잘. 레버 찾아. 권력자 신, 신기관대
그럼 이거 넣어놓을게요.
피지오피. 표지판.
이거 넣어놓겠습니다.
네.
여기 넣어놔!
표지판?
넣어놔, 넣어놓으세요. 넣어놓으세요. 여기 넣어놓으세요.
없습니다. 아, 표지, 아, 알겠습니다. 어, 이거 다 발사기네. 아, 하루인 줄 알았어.
네, 피그맨님?
네, 왜 그러죠? 네? 왜? 왜 그러죠?
어.
뭐 하는 겨, 당신?
어? 어, 차, 차, 차!
아!
아!
야, 이거 레버 잘못 썼. 야, 이거 레버 하고 가야 돼.
짜서!
아, 미안해. 야, 여기서만 있을 순 없잖아.
어, 아니야. 이거 싸워야 돼.
어디서 났죠?
이거 여기 있잖아요, 피그맨님.
네.
여기, 여기! 이것 좀 설, 듣고 가. 어?
아, 거기 있었습니까?
정말? 이거?
어? 뭐, 잠시만.
에, 에, 가만히 있어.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죄송합니다. 네, 먼저 나오시죠.
아, 또 뭐, 아.
나 갇혔다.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
열으세요. 빨리 가죠.
어,
괜찮습니다. 저는 물건이 있습니다.
저 솔직히 물건 줘야 되지 않나요?
없습니다. 어, 네.
또 줘, 물건을?
아, 죄송합니다.
따줘.
죄송합니다.
아니, 칼로 때리면 물건이 좋지.
네, 그럼 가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가지시죠. 어? 이거 왜, 이거 내 얼굴이 나네.
아, 까비!
네 얼굴이 나네. 난 네 얼굴 가져.
내 얼굴.
아, 죽이지 마. 방송을 삼 분 동안 여기서 버텼어. 버텼어.
어, 빨리 안 가, 활로 쏜다. 따줘!
<laughs>
따줘!
아, 짜증나.
티피하세요.
아!
따서 티피하면 되잖아, 바보야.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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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
짜증나. 오, 오,
아, 장난이야, 장난.
오, 가세요. 자, 희경님 가세요.
친구끼리 장난 다 할 수 있는 거지. 네. 이거 어떡해?
오, 오.
어떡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네오로 쓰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한번 해보세요. 아,
보세요. 아, 네오로.
어? 아니에요. 이건 될 것 같아요. 아, 쓰, 쓰는 것 같긴 한데.
아, 밀지 마십시오.
아, 네. 설치하세요. 아, 올라가세요. 제가 설치하고 올까?
아,
부글부글. <laughs> 아.
밀지 마라, 싸워서 마.
아씨.
아, 열받으면 안, 어, 어, 어. 어.
아!
뭐야? 잠깐! 따라서
짜증납니다.
방금 뭐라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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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승질이란 단어가 왜 나옵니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님. 아우.
아, 쉽다, 쉬워. 아, 아, 짜증나, 누워서, 뭐냐? 아니야, 아니.
그래서 빨리 가.
방송을 생각해. 어?
찍고 있어?
<laughs> 죽어. 난 자동으로 이제 죽어.
찍고 있어요? 에?
죽고 있어요.
찍고 있습니까?
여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고. 어? 뭐야?
따라서 가라, 니도.
뭐야? 아!
니 무기 놓쳤지? 방송 찍고 있죠?
네, 방송 찍고 있습니다. 좀 짜증이 남, 납니다.
정말 방송 찍어요. 어, 잠시만, 이거!
뭔데?
님. 벽돌 쓰라고 줬어요.
뭔데요? 뭐요?
벽돌 쓰라고 줬어요.
진짜요?
보지 마요.
몇 개요? 아! 야. 아! 짜증이 납니다. 저도. 그만합시다.
아, 예.
아, 님! 님 진짜 채소.
님, 님 티피 하세요. 그냥 보자. 님, 잠시만요.
이씨.
님, 님 이거 이러면 망해요.
어? 예. 괜찮습니다, 님.
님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님.
전 아이언맨.
아이언맨은 어? 그런 것도 못 만듭니까?
아, 뭐.
하나 그냥 뽑으세요. 뽑아주세요.
전 점프맵을 좀 못하기 때문에 어, 버그를 좀, 네?
네, 님! 전 아이언맨이어가지고 공중에서 활, 활도 이렇게 쏠 수 있고.
그만합시다.
네. 근데 전 아이언맨이에요.
아, 뭔가요?
저 아이언맨입니다.
<laughs>
투표하지 마세요.
네.
자, 날지 마요?
아이언맨 날아다니나요?
네.
그런가요?
이게 클래스죠. 저 티피하세요.
네, 티피 하겠습니다.
응? 님?
왜요?
님 다시죠?
뭐가요? 나 물건 버렸어.
님 왜 버려요?
<laughs> 내 국수 붙었어.
이게 마검 탈출하십니까?
아, 짜증나. 아, 뭐야!
야, 방송을 생각해.
아, 방송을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방송을 생각해서 저거, 아, 저거, 어, 상자에 아무것도 없네요. 뭐야, 이거? <laughs> 뭔가요?
뭐요?
뭔가 이거 떨어져도 안 죽어요.
야.
네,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하겠, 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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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자 새끼야!
아,
티피하세요.
티피가 아니라 텔레포트 추적이죠. 아, 짜증나. 어, 친구, 친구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제가 이거 하겠습니다. 님, 이거요. 선물이 어딨어요? 이거 선물. 아, 잘못, 잘못 설치한 게 아니고. 아, 진짜. 아, 아, 방송.
나서!
아!
엠!
쳐먹어라, 그냥.
님.
네. 진짜 이름 밝힙니다.
아, 아 일단 나무나 캐십시오.
네.
마검 발견하면 저 주시고요.
날아다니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투명합니다. 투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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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어들지 마십시오. 아, 진짜. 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빡게.
어? 다시 텔레포트를 해주시죠. 아, 다 밀치기예요!
아, 어? 이공. 인공.
뭐예요?
완벽한 낚싯대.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바로 할게. 아,
빨리 캐세요, 일단.
나무 캐러 가잖아. 아, 짜증나.
지금 야생을 시간이 없습니다. 몇 시, 지금 몇 분 되죠?
몰라, 저 구 분 됐습니다. 네. 아니, 계속 죽이니까 이게 방송이 진행이 돼요?
네.
아, 님, 진짜. 님 진짜 너무하신 것 같아요.
아! 아! 어딨어?
<laughs> 님, 님 참으십시오. 님!
왜? 아, 진짜 아이템 없어. 아, 아 방송 안 찍어. 아. 아. 인간적으로 나무는 줍시다.
하세요. 이게 이런, 이런 게임입니다.
아.
빡게임하면 안 돼요.
뻑해. 진짜.
빡게임하지 마시다.
오틴. 네, 힘냅시다.
네?
이거 다음에 바로 티엔티 터질 겁니다. 이미 다 털었네요. <laughs> 와, 진짜 인성이 좀 남달라요. 어, 잠시만요. 저 아까 봤잖아요. 저거 왜 이렇게 긴데. 언제 캐라고. 저거 알아요? 그거 인챈트라도 하게 해주든가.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뭐 제가 못 꺼내서 쓰겠습니다.
인정.
인챈트라도 하게 해줘야죠, 그쵸? 수요일 파이브만 쓰겠습니다. 아, 뭐야, 렉 걸려요. 님! 친구 진짜 씨. 미친놈이에요, 제 친구가.
공중선이다, 공중선이다!
네, 그러면은 마감 탈출 맵은 이렇게 끝납니다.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